그리고 대사를 까먹으면 대사를 한 번 더 쳐요.
음.
그 생각나라고.
어. 아.
그 변학도 선배님이 술을 너무 많이 전날 드신 거예요.
생각나라고. 어. 어.
어.
언더스터디였나 봐. 유일하게 한 번 공연하는 춘향이가.
어. 어.
아, 여봐라, 춘향이를 들러해라. 춘향이가 촥 칼 차고 촥촥촥.
어, 여기까지 좋아. 어. 어.
내 인연!
어. 어.
날라갔어.
내 인연!
<laughs> 날라갔어 또.
어떡해.
안 떠올라.
이 쌍년 전연을 오게 가둬라!
그렇게.
그러니까 이게 끌려가면서 야, 아, 그 분장실에 변학도가 들어가가지고 그 후배한테 무릎 꿇고 후, 미안하다고, 진짜 미안하다.
아, 나 눈물 난다.
그지.